기독교 역사관을 지키기 위해서 애써주셨던 분들이 이 자리에 계신 게 제가 부끄럽게 2대 관장으로 이렇게 섬길 수 있도록 함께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은퇴하고 좀 편하게 살라고 했더니 이 막중한 책임을 이렇게 주셔서 감사도 하지만 염려도 됩니다. 사실은 처음에 제안이 들어왔을 때에 굉장히 망설였습니다. 제가 일을 감당할 수 있을까? 그렇게 생각하다가 이제는 하나님 무슨 뜻이 계실까? 한 교회만 이게 집약하고 있다가 역사기념관은 전라북도 호남을 아우를 수 있는 굉장한 영적인 센터인데 하나님 과연 무슨 뜻이 계실까 기도하다가 함께 여기까지 오게 된 겁니다. 이렇게 기념관을 지켜보고 함께 하면서 제가 세 가지가 생각이 났습니다. 첫째는 우리 기념관 안에 컨텐츠 확보하는데 굉장히 중요하겠구나, 이 생각을 가졌습니다. 왜냐하면 지금 사람을 오라고 하면 안 옵니다. 그런데 오지 말라고 해도 가는 곳이 컨텐츠가 잘 될 때. 그래서 아니면 커피숍 하나를 보십시오. 커피숍 같은 것도 대형화거든요. 그런데 산속이 됐든 어디가 됐든지 좋은 카페가 있으면 찾아갑니다. 차를 타고도 찾아가고 밤중에도 찾아가고 찾아가는데 역사기념관을 이렇게 아름답게 지어져 있기 때문에 이 속에 뭘로 채우느냐에 따라서 굉장한 역할을 감당할 수 있겠다, 이 생각을 갖는 거고요. 또 하나는 재정적인 문제입니다. 이 건물을 짓기 위해서 굉장한 재정적인 부담도 있었던 것이고 아직도 부담이 되어져서 운영하는데 모금 아니면 정부의 지원이 없거든요. 한 푼도 없습니다. 모금 아니면 안 되는데 저는 굉장히 아쉬운 소리를 못하는 사람인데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? 하나님 나 바꿔주십시오. 이제 이런 생각도 해보면서 앞으로 이 재정 문제를 어떻게 감당해야 될까?
매일 모금해서 이렇게 운영비나 그동안 건축에서 밀려있던 이 돈들이나 다 갚아야 되는데 1차 목표가 예수병원에서 탈피하는 겁니다. 이 재정적인 문제가 상당히 도움을 많이 받고 있거든요. 그래서 예수병원에서 좀 탈피해서 자유롭게 그야말로 우리 전주 기독교 역사문화관의 명실공히 재정적으로 잘 뒷받침할 수 있는 그런 곳으로 함께하는 게 좋겠다 하는 그런 생각이고, 세 번째는 역사교육이라고 하는 것은 신학교 학생들만 배우는 게 아니고 우리들이 잘못 알고 있는 것이 바로 그런 점들이더라고요. 역사교육은 교회에서도 임직자들도 중직자들도 해야 됩니다. 왜? 뿌리가 없는 나는 없거든요. 이 지금 왜 이단들에게 빠지고 막 이게 혼란스럽습니까? 역사의식이 없기 때문에. 전주의 역사도 130여 년이라고 하는 역사에 벨트가 있잖아요. 순천, 그리고 광주, 전주, 그리고 대전, 이런 벨트의 역사적인 선교사님들의 역사를 배우게 되면 우리는 더 깊은 신앙의 아름다움이 있을 건데 참 이게 참 부족하다 해서 이런 훈련을 시키는 센터로 이렇게 좀 한번 욕심을 부려야 되겠다 하는 그런 생각을 갖고 의욕을 가지고 오늘 이 자리에 함께했습니다. 여러분들 생각나시는 대로 많이 기도해 주시고, 그리고 이 역사기념관이 어느 한 지체가 아니고 우리 모두의 것이다, 이렇게 생각하시고 많이 많이 기도해 주시면서 함께 도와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